샬롬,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야 할 말씀이 여호수아 이 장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 온몸에 소름이 끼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난주일 설교 시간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가지고 성경 퀴즈 대회를 할 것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제부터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가지고 새벽 말씀 묵상을 진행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더욱 깊이 공부하고 묵상하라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합니다. 여호수아 이 장, 오늘의 주인공은 라합입니다. 성경은 라합의 믿음을 극찬합니다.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된 마태복음 일 장에도, 믿음장이라고 불리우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행함장이라고 불리우는 야고보서 이 장에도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보나 행함으로 보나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는 인물이 바로 라합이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이는 여호수아의 믿음보다 라합의 믿음이 더 좋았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라합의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만 여호수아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로 라합의 믿음은 대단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성경은 왜 라합의 믿음을 칭찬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그는 자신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라합은 아모리 족속 출신의 여자였습니다. 아모리 족속은 이 가나안 정복 전쟁으로 인하여 가장 첫 번째로 멸망을 당해야 할 하나님의 진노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었죠. 또한 그녀의 직업은 기생이었습니다. 원어로 보면 창녀, 몸 파는 여인이었습니다. 가장 세속적이고 가장 타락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유대인 역사학자 요세푸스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녀의 직업을 미화하기 위해 여관 주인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지만 그녀의 직업이 창녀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는 조금도 변화가 없습니다. 또한 라합의 직업을 굳이 미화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그 사람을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의 모습을 격려해주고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똑같은 인간입니다. 서로 비난하고 비판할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를 비판하고 비난할 자격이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 사람 없습니다. 나 같은 인간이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하겠느냐라고 자책할 필요도 없고 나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이 없다라는 교만한 자세를 가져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용서하고 용납한 사람을 왜 우리가 비판합니까? 나도 귀하지만 그 사람도 귀합니다. 나도 구원받았지만 그 사람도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출신이나 외모, 직업, 그 어떠한 것으로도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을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성경이 그녀를 칭찬한 이유는 그녀에게 들을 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아니지만 여호수아 이 장 십 절을 보면 라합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너무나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직접 체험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까? 잘 듣지 않았습니다. 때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고집을 부리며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했습니다. 그런데 라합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즉 그녀에게는 듣는 귀가 있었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처럼 성경은 직접 경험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잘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잘 듣는 자가 구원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든 문제가 잘 듣는 데서 해결이 됩니다. 솔로몬은 재판을 통해 누가 아이의 친모인지를 밝혀내었습니다. 그 지혜의 비결은 듣는 데 있었습니다. 성경을 원어로 보면 솔로몬은 자궁에서 울려나오는 말, 모성애, 그 마음의 소리를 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이 세상에서 두 눈을 감고 누가 진짜 모성애를 가진 사람인지, 누가 진짜 엄마인지 들어보려고 했기 때문에 분별이 가능했다는 겁니다. 반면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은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나라가 둘로 쪼개졌습니다. 어느 한쪽의 의견만 듣고 다른 한쪽의 의견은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나라가 둘로 쪼개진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의 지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라합에게는 행동하는 손과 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라합뿐만 아니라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 나오는 믿음의 인물들을 보면 모두가 행동한 사람들입니다. 노아는 방주를 어떻게 했습니까? 방주를 만들었죠. 방주를 머릿속으로 생각만 한 것이 아니라 만들었습니다. 직접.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어떻게 했습니까? 떠납니다. 생각만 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고향을 떠납니다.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믿음은 생각이 아니라 행동하는 것, 곧 동사라는 겁니다. 라합의 믿음은 정탐꾼을 받아들인 겁니다. 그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들의 목숨을 지켜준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사 절부터 육 절을 보십시오. 비록 라합은 거짓말을 했지만 이스라엘의 정탐꾼 두 사람의 생명을 지켜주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었던 것입니다. 이미라고 하는 단어를 보면 그녀는 처음부터 그들의 생명을 지켜주기로 작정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즉 라합은 말로만 하나님을 인정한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님을 인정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장이라고 할 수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과 행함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야고보서 이 장에 모두 그녀의 이름이 기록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장에 동시에 기록된 사람은 딱 두 사람뿐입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라합과 아브라함. 라합과 아브라함. 남자 대표 선수로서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면 여자 대표 선수로서 믿음의 조상은 누구라는 겁니까? 라합이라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라합 contra mundum. 라합 contra mundum. 제가 예전에 가르쳐드린 라틴어 문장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라합이 세상에 맞섰다는 뜻입니다. 라합처럼 타락하고 저주받은 사람도 그 저주의 고리를 끊어내고 행동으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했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이 세상을 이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행동입니다. 오늘 우리가 맞서야 할 세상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실천함으로써 담대하게 세상과 맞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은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실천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사랑과 인내와 용서인 줄로 믿습니다. 지혜와 평안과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분내지 말고 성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품격과 인격을 끝까지 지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